안녕하세요. 항상 재밌고 유익한 건강 상식을 함께 알아보는 한방마마 한의사 김미선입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역류성 식도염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. 그럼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완화시키거나 또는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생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식도와 위의 용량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위로 역류하게 돼요. 따라서 과식하면 안 되겠죠. 그리고 누워있게 되면은 식도와 위가 평평하게 되고, 만약에 이때 많이 먹게 되면 당연히 위의 용량이 늘어나면서 괄약근이 열리게 되고, 그래서 또 식도로 역류하게 되니까 적어도 자기 전에 3시간 전에 먹는 것을 멈추는 게 좋고, 이때는 물도 많이 마시지 않는 것이 좋죠. 당연히 먹고 바로 눕는 것은 좋지 않겠죠. 그리고 꽉 끼는 옷도 마찬가지로 이 흉부와 복부에 압력을 줘서 역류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어떤 일을 할 때 가슴을 펴고 바른 자세를 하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쪼그려 앉는 것도 좋지 않겠죠. 근데 우리가 이 자세라는 것은 거의 정말 잘 때 빼놓고는 우리 몸에 영향을 주고 우리 몸의 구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정말 자세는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음주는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요. 따라서 과음하면 좋지 않겠죠. 또 대부분 술은 저녁에 먹기 때문에 술에 취해서 바로 자는 경우가 많죠. 그리고 이제 습관적으로 음주 후에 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당연히 위산이 역류되면서 식도를 손상시키겠죠. 또 이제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은 위산 분비가 규칙적으로 음식이 들어갔을 때 위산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손상이 적겠죠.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좋아요. 왜냐하면 아침을 안 먹으면 점심이나 저녁에 많이 먹게 되잖아요. 이제 그러면 과식이 되는 거고요. 또 이제 역류성 식도 증상이 좀 심하신 분들은 그 식도 괄약근의 그 압력을 낮게 해줘서 잘 안 조여지게 하는 기름진 음식, 뭐 튀김 음식 같은 것들, 초콜릿, 그 다음에 이제 뭐 차 중에는 민트 같은 것, 그 다음에 커피, 사이다, 콜라, 그리고 이제 식도 점막을 자극하는 뭐 오렌지 주스, 아니면 신음식을 조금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죠. 특히 공복에는 안 드시는 게 좋으세요. 이러한 음식들은. 그리고 체중을 줄여야 되는 것이, 체중이 늘어나면은 복부에서 위에 압력을 가해주게 되고, 그러면 위가 압력을 받으면서 위쪽으로 괄약근이 열려서 식도로 역류하게 돼요. 그리고 위 점막 보호물질을 억제하는 흡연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.
흡연은 생각보다 폐에도 좋지 않지만 우리 식도라든지 구강이나 위장에도 굉장히 좋지 않아요. 특히 공복의 흡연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근육 이완제나 소염 진통제 등은 속쓰림을 유발하고 그 다음에 점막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이러한 약물은 꼭 필요할 때만 드시고 약물의 그 오남용은 피하는 것이 좋겠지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식도염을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거나 완화시킬 수 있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지금까지 한방마마 한의사 김미선과 함께 했습니다.